이렇게 첩첩첩첩첩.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사월에 가장 먹기 좋은 제철 생선이 하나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가성비 대비 맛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것. 근데 또 알고 보면 이 어종만큼 그 오해가 또 굉장히 많은 어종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종에 대한 오해를 조금 불식시키는 동시에 여러분께 좀 제철 가성비 회를 좀 챙겨 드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뭔가 되게 육중합니다. 오늘의 주제, 요 대가리 보세요. 언뜻 보면 뱀 대가리가 생겼지만 생김새는 좀 불어긴 한데, 자, 이 철에 가장 맛있다는 바로 숭어가 되겠습니다. 요 숭어란 말 나올 때부터 인상 살짝 찡그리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요. 굳이 숭어를 먹어야 하나? 이 먹거리가 넘쳐나는 시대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명백한 오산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좀 되게 잔인해 보이네. <laughs> 모가지를 위쪽으로 꺾었어요. 심장이 막 덜렁덜렁. <laughs> 예, 이렇게 한데, 아, 제가 얼마 전에 숭어회를 먹다가 좀 충격을 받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삼월 말이었어요. 제가 타 채널에 출연했습니다. 그때 회 blind tasting을 했습니다. 눈을 가리고 회를 먹고 어종을 맞추는 그런 이제 게임이었는데, 그때 요 자연산 숭어를 먹고 제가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엉뚱하게도 자연산 방어라고 얘기했습니다. 삼월 말 거의 끝물에 접어드는 기름기가 좀 빠질랑 말랑하는 어중간한 자연산 방어라고. 그 정도로 제가 먹었던 그날의 숭어는 굉장히 기름졌습니다. 근데 그 숭어가 잡힌 해요, 이 숭어가 잡힌 해요 동일합니다. 심지어 이 숭어를 잡아다가 경매하고 유통시킨 상인분도 동일하였습니다. 똑같은 맛이 과연 나올지 궁금해서 같은 분에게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지난번 제가 참돔 구매했던 바로 그 중매인인데요. 그 완도 중매인을 통해서 제가 숭어를 구매를 했고, 제가 구매한 가격은 킬로그램당 칠천삼백 원이면 이거 거의 경매가 같은데요. 그래서 총 두 마리 삼 점 칠 킬로그램 해서 운송료 팔천 원 정도 더해서 삼만 오천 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이걸 횟집에서 드시거나 시장에서 드신다고 하면은 킬로그램당 아마 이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좀 비싸게 받는 곳은 한 이만 오천 원까지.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숭어도 예전에 그 가격이 아니더라고요. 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에 먹던 시절이 이제 저물지 않았나. 그리고 지금 온라인 쇼핑몰에서 숭어회를 찾더니 순살 기준으로 삼백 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만 원 정도 되고요. 육백 그램으로 했을 때는 한 이만 원 정도. 육백 그램이 순살이 나오려면 한 이 정도 되는 숭어를 떠야겠죠. 숭어가 생각보다 수율이 좀 많이 나옵니다. 대부분 이게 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장 빼고 대가리 빼면은 수율이 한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넘을 거라고 제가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가 가숭어입니다. 가숭어는 보시다시피 눈이 노랗습니다. 누구나 쉽게 구분할 수 있죠. 보통 지역에서는 이제 참숭어 아니면 뭐 밀치 이렇게 부르거든요. 수조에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요 가숭어들이 떼져서 들어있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양식 가숭어, 즉 양식 밀치가 되겠고, 이것들이 나오는 시기는 주로 겨울에 집중이 됩니다. 십이월부터 한 이월, 늦게까지는 삼월까지 수조에서 볼 수가 있고, 양식이니까 기본적으로 사료를 먹여서 기름이 좀 껴있습니다. 그래서 회를 보시면 이렇게 숭어처럼 새빨갛지 않고 약간 밝은 선홍색 빛깔 위에 허여멀거리한 지방이 다 껴있는 게 이게 이제 양식 가숭어의 특징이죠. 참돔처럼 좀 쫄깃거리고 또 서걱거리는 식감도 있고 좀 기름진 그런 지방 맛도 느낄 수 있는 게 가숭어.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전이었죠. 그 전북 군산 그 교포 쪽에 설숭어라는 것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했잖아요. 설숭어도 역시 가숭어입니다. 근데 그 가숭어는 그 인근 해역에서 나오는 자연산 가숭어가 되겠고요. 회를 뜨면은 양식보다는 더 짙은 빨간색을 띠고 있는데, 그 시기가 보통 이제 십일월부터 십이월경, 그래서 눈이 내릴 때 잡힌다고 해서 설숭어인데, 그때도 서해 쪽은 바다가 차니까 일월까지 해서 그때 많이 기름집니다. 그래서 자연산 치고 상당히 맛이 좋다. 그 이후로 한 이월, 삼월경에 전라남도 쪽, 뭐 해남 완도 쪽에서도 이제 이 자연산 가숭어가 잡히거든요. 근데 잡히는 지역의 뻘질에 따라서 이 가숭어의 특유한 냄새가 나기도 하고 또 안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자연산으로 가면 갈수록 좀 복불복이죠. 특히 서해안 일대에서 잡히는 가숭어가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저도 그 말을 공감하고, 튀겨도 심지어 냄새가 날 정도입니다. 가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경쯤에 하천을 따라 이제 올라가거든요. 산란을 위해서. 그때 알을 낳는데, 알을 낳고 난 이 가숭어는 배가 홀쭉해지고 영양분이 알과 함께 싹 빠지면서 서해산 특유의 그 가숭어 흉내가 납니다. 그래서 삼, 사, 오월 달에 갯바위 낚시를 서해 쪽으로 가다 보면 이 가숭어가 때로 몰려다니는 거 보고 진짜 막 잡으시는데, 사실은 재미로만 잡는 게 좋고 드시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권하진 않을 정도로. 오늘 제가 가져온 요것은 그냥 표준명 숭어입니다. 이거를 이제 지역에서는 뭐라 부르냐면 감숭어, 사월에서 오월경 보리꽃 필 무렵에 잡힌다고 해서 보리숭어, 개숭어란 말을 쓰기도 하고요. 이 시즌의 숭어를 보통 요 숭어가 이제 보리숭어라고 하는데, 크게 한 시즌을 두 개로 나눌 수 있더라고요. 여름 숭어 게도 안 먹는다는 속담이 있죠. 그것은 전반적인 숭어에 대한 속담이기도 하지만 이 숭어 같은 경우는 지역에 따라서는 여름에 또 예외적으로 맛이 있을 때가 또 덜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경우를 제외한 일반적인 제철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십일월경이죠. 찬바람이 불고 수온이 좀 내려갈 무렵, 그때 이 숭어는 요 눈동자를 보시면 허연 기름 눈꺼풀 같은 게 낍니다. 겨울나기를 대비해서 눈이 이제 하얗게 되거든요. 그때 시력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그때 뭐 훌치기도 많이 하고 그물로도 많이 잡히거든요. 가숭어의 경우는요, 알을 낳기 위해 삼, 사월에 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얘네는 반대입니다. 한 십이월에서 일월 사이에 알을 낳기 위해 먼 바다로 나갈 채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까운 바다에서 알을 낳으러 들어오는 게 아니라 먼 바다로 나가서 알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애들이 많이 먹고 많이 찌웁니다. 그때 이 기름 눈꺼풀이 끼는데 그 시기가 십일월부터 한 십이월, 이때 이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저는 아직까지 제 머릿속에 십이월 초였죠. 그때 거제도에서 자연산 감성돔이랑 같이 회를 떠서 먹었는데 처음에 이 숭어를 먹어보고 어우, 감성돔이 제대로 맛이 들었네 라고 낚시꾼들이랑 저랑 막 얘기했는데 횟집사님이 어? 어 감성돔 아닌데? 그거 숭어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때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숭어가 이렇게 맛있다고? 두 번째로 맛있었던 게 이월에서 요 사월경에 진도 울돌목 인근에 이제 잡힌 숭어가 굉장히 또 유명하죠. 진도 울돌목이라고 한다면 진도 대교를 말합니다. 여기가 백령도 다음으로 국내에서 해류가 빠른 곳이에요. 이 진도대교 사이에 흐르는 이 물골, 이 물골을 타고 얘들이 먼바다에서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때 이 가운데 쪽은 엄청나게 조류가 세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물줄기가 약간 가장자리로 이제 붙어서 이게 거슬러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습성을 이용해서 이 뜰채잡이를 하는 게 바로 이 숭어입니다. 세찬물살을 온몸으로 받아서 거슬러 올라가니까 얘들이 살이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삼월에서 사월, 오월 사이에 잡힌 여수 먼바다인 거문도나 혹은 이제 추자도 이쪽 일대에서 잡힌 이 숭어입니다. 물이 달라요. 이 완도나 이 가까운 내만권은 물이 뿌옇거든요. 이게 연안류라고 하는데 그 지역의 바닥이 주로 갯벌이나 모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갯벌의 유기물을 먹고 자란 숭어가 있는가 하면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숭어는 거문도나 추자도죠. 여기는 물이 상대적으로 맑고 수심이 깊거든요. 얘들은 뻘보다는 깊은 수심을 다니면서 그 암반 지역에 있는 작은 갑각류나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살이 풍미가 조금 더 깊고 지방도 훨씬 더 많이 끼는 그런 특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숭어 같은 게 참 재밌는 게 지역마다 다르고 잡힌 해역마다 다르고 또 잡힌 철에 따라서 맛은 제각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숭어가 아직까지도 맛이 없다고 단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그분들은 맛없는 숭어만 드셔서 그래요. 근데 진짜 맛있는 숭어는 서걱거리는 식감 플러스 단맛, 자, 최근에 이제 지방질까지 껴서 고소한 맛까지 눈 감고 먹으면 이거 절대 숭어라고 생각을 못 하실 겁니다. 참, 그리고 예외적으로 제주도는 먼바다로 치지 않습니다. 제주도 쪽은 또 조류나 환경이 또 완전히 다르거든요. 맛이 많이 떨어집니다. 숭어 하면 또 유명한 게 알이잖아요. 옛날 임금님 상에 진상했다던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장인이 만든 그 숭어 어란은요, 삼, 사월경에 이제 알을 낳는 가숭어의 알을 말합니다. 그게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뭐 이십만 원씩 팔더라고요. 해외권에서도 이 숭어 어란이 굉장히 진미로 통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이태리나 그리스의 보타르가, 대만에서 유명한 또 카라셈이라고 있죠. 이런 것들은 제가 들고 있는 이 표준명 숭어의 알을 이용합니다.
비늘 보자. 물이 여전히 차네. 집에서 이렇게 비늘 쳐도요, 비린내 안 납니다. 바로바로 치워주면. 개수대 막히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망 씌워놓고 숭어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숭어 같은 경우는 요 안쪽에 밤이라고 있어요. 이게 닭똥집 같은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요 밤이 별미거든요. 밤과 쓸개를 다치지 않게 손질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은 요 배지느러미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옆지느러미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경로에 쓸개가 있어요. 잘못하면은 밤도 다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최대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직선으로 바짝 붙여서 여기까지. 여기서 이렇게 칼집을 살짝만 낼게요. 쓸개 터지면 아주 만신창이 됩니다. 숭어는. 아, 무서워서 지금 이렇게 아, 금고 열듯이. 근데 아, 진짜 위험해, 위험해. 대가리는 하고, 아, 긴장된다. 꺾어버릴게요. 다행히 쓸개가 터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 여기는 숭어 간이고, 간 말고 숭어 밤이라고 요 모래집 같은 게 있습니다. 잡아서 쓸개랑 같이 붙어 있잖아요. 이거 만약 터지고 살이 묻었다? 그러면 그 주변 다 도려내야 돼요. 써서 못 먹습니다. 예, 여기 이제 숭어 밤이라는 기관입니다. 항문에서 내장 같으면은 알겠습니다. 신장 긁어내고요. 이렇게 이렇게 긁어내고, 참고로 숭어 종류는 내장에 고래증이 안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거의. 다리 이 부분은 잘라서 버릴게요. 이거는 따줍니다. 이렇게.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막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벗겨낼게요. 덮어놓고 칼집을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씻어서 여기 갈비뼈로 막혔거든요. 꺾고 숭어 한쪽 꺾었고요. 뒤집어서 돌려서 갈비뼈 뽀개서 살이 굉장히 좋네요. 피를 잘 뺀 것으로 보이죠? 뼈는 버립니다. 뭐 대동강 숭어국 끓여 드실 분들은 끓여 드시고. 진짜 피색인데 피색깔. 수분을 길게 이렇게 써도 되고 싹싹싹. 본격적으로 썰어보겠습니다. 배바지살 따로. 숭어가 앞쪽에 장가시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몇 개 없습니다. 한 세네 개 뭐 그 정도밖에 없어요.
숭어가 진짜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핏빛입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방어라고 콜했다가 틀린 그 숭어랑 같은 숭어거든요. 같은 지역에서 잡힌. 근데 그거는 요 빨간 해란류 위에 허연 기름이 꼈어요. 방어가 아니면 뭐야 이거 줄무늬 전갱이야? 했다가 숭어라는 대답에 깜짝 놀랐거든요. 식감도 이미 숭어 식감의 범주에서 벗어났어요. 한 이틀 정도 숙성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양새가 좀 다르네요. 확실히 이 숭어가 어려운 게 진짜 랜덤 박스 같아요. 잡히는 것마다 다 달라요. 보면 기름기도 다르고 같은 철이 잡혔는데도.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예, 무순이랑 같이 첩첩첩첩첩. 숭어는 먹을 때 한번 의심하게 돼. 야, 이거 맛있을까? 근데 아, 먹고 나니까 역시 이 철에는 역시네. 아, 기름기가 야, 상당한데? 자, 이거 물 아닙니다. 이거 기름 차오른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스펀지에 물 먹은 것처럼 기름이 이렇게 딱 보이죠? 네. 얘네들이 지금 그 월동을 나고 산란을 마치고 내만으로 막 들어오면서 잡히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먹이 활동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잡히는 해역마다 먹잇감이 다르잖아요. 특히 이제 서해안 쪽의 숭어는 개흙을 먹습니다. 그 안에는 유기물이나 뭐 작은 플랑크톤을 먹고 그걸 걸러내요. 그래서 흙을 먹기 때문에 그 모래집이라고 하는 요게 이제 발달이 된 거고요. 숭어밤, 예, 기름장에다가 와, 사각사각사각. 잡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맛이 약간 무맛. <laughs> 네, 그냥 깔끔합니다. 좋게 말하면. 보리숭어가 하루 지금 택배 걸려서 왔는데도 불구하고 탱글탱글한 편입니다. 쓱. 음, 초장은 좀 섞어요. 초장 진짜 제일 받는다. 와. 제가 알고 있는 회 중에서 초장빨이 가장 잘 받는 회. 근데 얘는 기름지니까 간장 와사비도 맛있어요. 전천후입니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딱 올리는 거예요. 고추, 마늘, 와사비 돌리고. 음. 지금 활어회가 아니라 극도로 막 사각사각 씹히진 않는데 지금 약간 이제 숙성된 숭어에 치고 굉장히 좀 탱글탱글 말캉말캉 하면서 기름짐이 있으니까 맛있네요. 와. 음, 근데 깻잎 향이 너무 강하니까 그냥 어떤 회를 먹어도 다 똑같아지는 느낌이네요. 깻잎에 쌈 싸 먹는 거는 맨 나중에 하시고, 처음에는 이제 간장에다가 와사비 딱 해서 여기 숭어에 지금 현재 물오른 기름 맛을 좀 보시는 거죠. 음, 택배로 받아서 그렇지 지금철에 보리숭어가 가장 맛있는 이유는 기름기도 기름기인데 활숭어로 쳤을 때 그 특유의 사각사각거리는 식감이 있어요. 그 사각거리는 식감이 진짜 돌돔 뺨칩니다. 그 진짜 고급 횟감에서나 느껴지는 그런 식감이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그게 한 일, 이, 삼, 사 월 이때 나는 자연산 숭어에 나거든요. 물론 이제 해역마다 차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먼바다에서 잡힌 숭어와 진도 울도목에 잡힌 숭어가 차이가 있는데, 진도 쪽 앞바다에 이렇게 세찬 해류를 받고 올라온 애들은 기름짐보다는 사각거리는 그 식감이 되게 좋고요. 얘는 식감보다는 기름짐이 좀 많이 있네요. 오늘도 분명히 댓글 달릴 거예요. 아, 굳이 숭어를 맛있는 것도 많은데 숭어를 먹으면 회 먹을줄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 한번 저는 그분들한테 저와 같이 함께 숭어를 놓고 블라인드를 한번 드시면은 이분들 과연 뭐라고 대답할지 전 너무너무 궁금해요 진짜. 배바지살 있죠? 이게 또 미치거든요. 듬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음. 분명히 지금 이 영상 보고 아마 숭어회를 많이 드실 것 같은데 걱정이 좀 되네요. 산지에 따라서 좀 맛이 다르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지금 숭어회 치면 나오는데 저게 다 썰어서 이제 보내니까 물러지기도 물러질 수 있고, 또 이게 국산이라고만 되어 있지 정확한 세부 산지가 표기가 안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가셔서 여러분이 요 자연산 숭어를 드실 때는 어디 산인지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전라남도 뭐 이쪽에서 잡힌 거면 오케이, 거제도, 통영, 삼천포 오케이, 제주도나 인천이나 뭐 서해, 동해 이쪽은 조금 제가 권장드리긴 조금 어렵다는 점. 그래서 오늘 아무쪼록 숭어에 대해서 만약에 오해가 있었다면 좀 많이 풀렸으면 좋겠고, 오늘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